안녕하세요, 로운입니다. 오늘 두 가지 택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마그라세라에서 온 거고, 하나는 새로운 발견한 샵에서 나온 건데요. 샵 셀타, 셀타라는 샵 셀타라는 곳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저를 아시는 분이 이번에 가게를 여신다고 하셔가지고 주문을 해봤어요. 너무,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 이거는 사진으로 담아야 되는데 그래도 잠시만요. 음, 묶음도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잠시만요. 원래 제가 엄청 미적으로 좋아했던 감각을 가진 분인데 이번에 조그마한 샵을 내셨다고 하셔가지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어머, 주문을 했는데 하나를 더 넣어주셨네요. 이게 일단 제가 산 거고요. 이게 뭐냐면 북파우치예요. 뭐 북 책을 넣어도 되고 그냥 일반적인 파우치로 사용해도 되는데 어, 사이즈를 대략 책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책이 아예 들어가요. 그리고 패턴이 뭔가 새롭고 약간 좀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서 여기 셀타? 라고 써있는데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서 골라봤고요. 한번, 어, 지퍼도 엄청 뭔가 귀여운 오돌토돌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 다이어리랑 이런 식으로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리고 너무 귀여운 라벨도 돼 있어요. 이 라벨은 그냥 안 떼고 다녔어요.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원래 그 옷, 원피스 사고 온 파우치에다가 책을 들고 다녔는데 좀 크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책에 손상이 있었는데 이거는 딱 책 사이즈여가지고 보관할 때도 좋을 것 같고 너무 귀여워요. 일단 뭔가 이런 데 그냥 두기만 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음, 그리고 제가 뭐 넣어달라고 하지, 넣지 말라고 했는데 일단 너무 예쁜 종이. 헉, 이거는 바로 이런 요거 하나를 더 덤으로 넣어주세요. 어, 이거는 잡혔나? 약간 그 오돌토돌한 스웨이드 같은 재질이에요. 저도 이런 거 재질을 잘 모르기는 하는데 이런 걸로 돼 있고, 이렇게 열면 안에 또 다른 재질로 돼 있네요. 음, 예쁘다. 아, 이거 원래 펜 파우치나 이런 걸로 쓸 수 있게 나왔는데 너무 아까워서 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두 가지. 하나는 제가 산 북파우치랑 펜 파우치. 너무 예쁘고 감성적이어서, 그리고 저는 사실 북파우치 좀 마음에 드는 거 못 찾아서 계속 못 사고 그냥 있는 거 활용했었는데 너무 속 마음에 들어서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다이어리 같은 거 넣어놔도 예쁠 것 같고, 이게 저는 책을 회사에서 읽는데 그러다 보니까 들고 다니다 보면 확실히 찢어지고 구겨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넣어놓고 또 다이어리랑 같이 넣어놓으면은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보관도 잘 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숍셀타에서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마그레세라. 제가 지금 달력을, 저 달력이랑 이번에 이 달력이랑 오에이비에서 하나 더 주문해놨어요. 그래서 달력 비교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마그레세라 달력도 제가 나올 때마다 하나씩 사고 있는 달력인데, 달력 사면서 이것저것 같이 사봤어요. 음. 일단 요거는 기본적인 덤인데 더 귀여워졌어요. 이런 식으로. 아, 촛불이랑 이 엄청 귀여운 라벨이랑 라벨들. 핑크. 그리고 이건 평소에 잘 쓰고 있는 뿌띠 라벨인데, 처음에 제가 현금생활 할 때도 그 다이소에다가 썼던 라벨들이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세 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조금 있는데 뭐 양으로 생각하면 사실 가끔 주문할 때마다 하나씩 넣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그 저희 저축할 때 금액별로 쓰려고 샀는데 사이즈가 속지 기준으로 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으로 해야 될 때 Things to do라고 돼 있긴 하지만 그냥 뭐 만 원, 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사용하려고 사봤습니다. 사이즈 좋네요. 그리고 메모 패드. 여기 메모 패드도 그 다이소 삼, 그 포토 바인더, photo holder 바인더 같은 거에 딱 사이즈가 맞아가지고 삼공 쓰시는 분들 속지로 쓰기도 좋은 것 같은데 약간 핑크색에 핑크색 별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그래서 제가 메모지 잘 쓰잖아요. 오랜만에 한 장 새로운 거 추가해보려고 샀습니다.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목차 표시 스티커인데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이어리에 여기 반 접어서 인덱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이거는 그냥 기본이고 이거는 달별, 계절별, 그리고 이거는 달 영어로 된 거, 이거는 달 영어로 된 거. 그래서 이거를 약간 색깔을 섞어서 꽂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달력, 다이어리, 요번에 새로 오는 다이어리에 사용하려고 사봤습니다. 색 너무 잘 뽑으신 것 같아요. 귀엽다. 이거는 나중에 다이어리 하면서 활용샷으로도 한번 공유를 드려볼게요. 이거랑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데스크 텔린, 캘린더. 요번에 달력에 쓰라고 스티커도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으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딱 심플하게. 그래서 여기 아래에 뭐 일이나 이런 걸 쓸 수 있고 일요일 시작으로 돼 있어요. 메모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어, 이번에는 연휴도 잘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사무실에서 사용하려고 사봤습니다. 그냥 심플해요. 뒤에는 이렇게 있는데 이럴 때 약간 일정 같은 거 쓰기 좀 좋아가지고 음, 데려왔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달력, 메모지, 인덱스, 또 다른 인덱스들, 그리고 메모지 이렇게 사봤습니다. 그래서 캘린더는 세 가지밖에 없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리뷰를 한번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걸로 저는 즐거운 다꾸 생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모두들 안녕!